사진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떤 게 가장 중요할까요? 좋은 풍경과 피사체, 그리고 손에 들린 사진기, 마지막으로 내 사진을 보정해주는 모니터가 있을 겁니다. 오늘 만나볼 벤큐 SW271C는 포토그래퍼 전문가들을 위한 모니터예요. 일반적으로 이런 모니터를 구매해 사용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가격이 200만 원이 넘거든요. 그래서 스튜디오에서 자주 사용되는 이 모니터는 순수하게 전문가들을 위한 모니터입니다. 과연 어떤 능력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벤큐 SW271C 포토그래퍼 모니터는 말 그대로 색을 중요하게 다루는 사진이나 영상 전문가들을 위한 아이입니다. UHD 해상도에 27인치 크기 화면을 가진 이 제품은 IPS 패널의 최대 밝기는 300니트 수준입니다. 또 최대 주사율은 60Hz 수준이고요. 이전에 리뷰했던 삼성이나 LG 이런 고성능 게이밍 모니터들과 비교했을 때 조금 평범한 수준일 수는 있으나 앞으로 설명드릴 게 이 모니터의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이 제품은 색 영역이 사진이나 영상 편집 업계에서 요구하는 기본 수준을 충족하고 있습니다. 색 영역이라는 게 사실 어려운 게 아닙니다. 우리가 자주 보는 스마트폰 화면이나 모니터, 빔 프로젝터, 그리고 영화관 이런 곳에서 보여주는 색들을 산업계에서 종사하는 사람들의 편의를 위해 색 영역에 기준을 두는 거예요. 내가 보는 빨강, 파랑, 녹색 이런 색들이 촬영할 때부터 색 보정을 하면서까지 사진 작가나 영화 촬영 감독들이 독자들에게 전하고픈 색들을 제대로 전달하기 위해선 이런 색 영역이 얼마나 제대로 구현하고 있는지, 내가 제대로 보고 있는지가 중요한 거죠. 이 모니터가 그렇습니다. SW271C는 색 영역이 Adobe RGB가 99%, sRGB는 100% 수준을 보입니다. 영상업계에서 기준이 되는 DCI-P3는 90% 수준이고요. 풍부한 색 재현율 덕분에 소중한 내 사진을 더 풍부한 색감으로 볼 수 있고 정확한 색을 보면서 색 보정을 할 수 있겠죠. 벤큐는 디자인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나 사진, 영상을 업으로 삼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자사만의 AQ 컬러라는 기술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정확한 색상의 재현이라는 모토로 공장에서 나오자마자 전문가들이 색 calibration을 하고요. 거기에 맞춰 보증서 같은 걸 제공해요. 그만큼 색에 있어서는 진심인 편이죠. 이 아이는 최대 10비트 색상 심도를 지원합니다. 보통 8비트 색상을 지원하는 모니터들이 대부분인데 10비트를 지원하다 보니 계조가 풍부한 편입니다. 계조가 뭐냐? 디스플레이의 명도 차이를 표현한 건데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컬러가 더 많고 촘촘해 부드럽고 깔끔하게 표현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거예요. 4K 해상도에서 더 촘촘하게 컬러를 표현하니 사진을 편집할 때 그라데이션과 같은 표현을 더 쉽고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또 하드웨어 calibration을 지원하는 부분도 장점입니다. 사용하는 컴퓨터마다 그래픽카드에서 전달되는 컬러 프로파일들이 다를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같은 모니터를 사용해도 다른 컬러로 사진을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을 모니터 안에 내장된 칩 AD보드의 calibration 장비로 조절해주기 때문에 어떤 기기를 써도 Adobe RGB나 sRGB, DCI P3 색역에 맞게 설정돼 후 보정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여기에 HDR10 포맷을 지원해 사진부터 영상까지 더 높은 명암도를 가진 작업물을 편집하기 쉽고요. 추가로 이전 모델인 SW271보다 더 나아진 USB-C 포트로 디자인 업계에서 많이 쓰이는 애플 맥북이나 델과 같은 노트북들과 연결성과 호환성을 높였습니다. 이렇게 USB-C 케이블을 포트에 연결하면 되는데요. 최대 60W 충전까지 지원해 노트북을 따로 충전하지 않고 모니터로 전원 공급과 화면 전송, 그리고 데이터 전송도 이용할 수 있어요. 모니터 뒤에 있는 USB-A 포트로 외장하드나 USB 메모리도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맥 제품군 외에도 델 XPS, 레노버 요가와 같은 제품들도 지원하는데요. 반면 호환이 제대로 되지 않는 제품들도 있으니 이 점은 구매하기 전에 벤큐 홈페이지나 고객센터로 확인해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벤큐 2세대 하키퍽은 사진 편집을 하면서 컬러 모드를 쉽게 바꾸기 위해 모니터 아래 버튼들을 만지지 않게 해주는 편리한 기능입니다. 다이얼과 3개 function 키, 그리고 로테이션 키 등이 있어서 메뉴를 거치지 않고 다이얼로 밝기 조절을 하면 됩니다. 다이얼 키를 누르면 이렇게 OSD 메뉴 화면도 나와서 손쉽게 모니터 설정을 바꿀 수 있고요. 3개의 function 키는 설정을 통해 컬러 모드를 Adobe RGB, sRGB 흑백 모드로 바꿀 수 있어요. 물론 사용자 지정으로 DCI-P3처럼 내가 원하는 다른 컬러 모드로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paper color sync 기능도 유용합니다. 사진 작가님들이 열심히 후 보정을 했으니 이제 인쇄물로 제대로 봐야겠죠. 이 과정에서 프린터도 작가가 표현한 색들을 이 용지에 제대로 구현해줘야 합니다. 벤큐 SW271C에 내장된 paper color sync 기능은 이런 후 보정한 작업물과 인쇄물 간 괴리감을 줄여주는 기능입니다. 빛으로 쏘는 모니터와 잉크로 인화지의 컬러가 더해져 표현되는 이 종이들은 아무래도 차이가 있죠. 이 차이가 얼마나 나느냐를 화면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결과물을 액자에 담아두거나 인쇄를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한 기능이에요. 프린터와 종이 질감을 선택하면 어떤 결과물이 나오는지 알 수 있는데요. 캐논 프로 10이나 프로 100, 엡손 P800과 같은 전문가용 프린터들을 지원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 역시도 벤큐 고객센터에 문의하시는 게 좋아요. 벤큐 SW271C 포토그래퍼 모니터는 현업에 종사하는 분들에게 가장 최적화된 모니터입니다. 아마추어 사진작가나 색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스튜디오에서, 그리고 웨딩홀과 같은 정말 소중한 순간을 담은 사진을 후 보정하는 과정에 가장 중요한 기준을 제시하는 모니터입니다. 여기에 안에 검정색 벨벳 소재로 처리된 차광 후드를 달아서 햇빛이 잘 들어오는 스튜디오에서도 방해 없이 작업할 수 있어요. 저는 사진을 제대로 편집하는 전문가는 아닙니다.
하지만 사진을 촬영하고 후 보정을 하는 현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에게 이 모니터는 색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기본을 제대로 보여주는 제품이라고 설명하고 싶습니다. 여기에 다이얼로 조절하는 hotkey puck도 손을 뻗어 모니터 설정을 바꿔줘야 하는 수고를 덜어줘 상당히 유용하고요. 이런 부분 하나하나가 작업을 더 효율적이고 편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죠. 벤큐 SW271C 모니터는 리뷰를 하고 있는 9월 초 기준 온라인 쇼핑몰에서 200만 원에서 220만 원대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에 대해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씨넷코리아 최인영 기자였고요. 다음에도 재미난 제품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